저 지승 아빠 까만 게 가운데 가야지 예쁠 것 같아. 응? 까만 데 가네.
어, 화면 봐봐.
이리 가, 이리 와.
응?
화면을 봐봐.
도망간다 하나.
이리 와.
응.
어디가 이놈 새끼야? 어디가?
응.
제일 성격 무난한 애를 데려왔어.
응. 활동성 있는 애를 데리고 와야지.
그러면은 나도 활동성이 있어야 되잖아.
응. 성격이 좋아 보이는 애.
기분하고 틀려.
아, 쟤 왜 이렇게 찡찡거려, 쟤?
기집애야.
기집애.
집에?
기집애야.
얘, 얘 얼마나 복스러워, 그지? 얘 복스럽다.
예, 예.
응.
용감하게 나왔어. 이리 와.
아니야. 아닌 것 같아.
아, 이게 처음, 처음 접해보는 건데.
어, 그러니까 처음 밟아보니까 아닌 것 같아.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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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뭐시. 제일, 제일 하얀 게 예쁘지 않냐?
밟았다. 이 녀석 나와서.
저기야? 제 꼬리 있어? 저 하얀 거? 지금 앉아있는 애?
저? 그 죽었다 살아난 거야, 그게.
제가?
응.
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응.
잘 가네.
거기로 가, 거기로 가.
응.
그 사이로 들어가려고 그런다, 지금. 다리 사이로.
응, 엄마 찾는 거지? 불안한 거지, 지금.
네, 계속 사이 들어오더라고요.
응.
다리 사이로 들어가는 거야.
응, 불안한 거야.
거기.
얘가 천둥이 색깔 같다.
세 마리 다 천둥 색깔
나 이거 건들면 큰일 난다? <laughs> 이거 건들면 큰일 나. 넘어가.
기침한다, 지승 아빠. 추워서 기침해, 얘네들. 응?
들여보낼까?
이제 얼른 들여보내, 빨리 얼른. 감기가.